우리 가족 성경 하늘빵.
엄마가 그려주는 1분 그림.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엉이를 그려볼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부엉이 눈을 크게 그려줍니다. 양쪽 눈을 그려줘요. 눈을 중심으로 얼굴을 그려줍니다. 눈 사이에 부리를 그려주고 양쪽 귀도 그려줍니다. 몸통을 둥글게 그리고 배도 표시해줘요. 양쪽 날개를 그려줍니다. 얼굴 아래로 깃털을 그려줄게요. 날개에도 깃털을 표시해주고 배에도 그려줘요. 마지막으로 발을 그려주고 색을 칠하면 부엉이 완성! 부엉이는 밤의 사냥꾼이에요. 낮에는 잘 보지 못하지만 밤에는 아주 잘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잘 들을 수 있어요. 대개 밤에 활동하는 부엉이는 다른 새들보다 느리게 날고 또 특수한 깃털을 갖고 있어서 날 때 거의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잇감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날아서 잽싸게 낚아채요. 그리고 부엉이는 아주 넓은 시야를 가졌는데 몸을 움직이지 않고도 고개를 270도 정도로 매우 빠르게 회전할 수 있어요. 밤의 사냥꾼 부엉이 정말 신기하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